중국이 거금을 들고 와서 받으라고 하고 있지만 상대방 국가는 꿈쩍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이 매우 다급해하면서 주변 국가에 돈까지 준다고 하며 애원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돈을 상대방 국가에 주려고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와 왜 중국이 곤란하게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중국의 현재 이런 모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국제 뉴스들을 체크해봐야 하는데요. 우선 중국과 관련된 전세계 관련 이슈들은 매일매일 많은 이들을 크게 당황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전세계 곳곳에 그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놀라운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국경을 중국과 닿고 있는 인도의 경우에는 극심한 피해가 예상되는 일이 벌어지기 직전이라고 전해집니다. 홍콩의 SCMP에 따르면 중국 국유기업인 중국 전력건설집단 파워차이나의 옌즈융 회장은 지난 26일 중국 수력발전공학회 창립 40주년 기념대회 연설에서 야루짱부강 수력발전소 계획을 확인했습니다. 문제는 수력발전소의 위치는 티벳으로 인도에 흐르는 강의 상류에 해당하여 인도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야루짱부강은 길이 2900km로 히말라야 기슭에서 발원해 티베트의 칭짱고원 지대를 흘러 인도 방글라데시를 거쳐 벵골만으로 유입됩니다. 수량이 풍부해 중국은 오래전부터 야루짱부강의 수력을 활용할 계획을 세웠으며 앞서 2014년에 짱무 지역에 야루짱부강 첫 번째 댐을 완공하기도 했습니다. 옌 회장은 야루짱부강 하류에 수력발전소를 짓는 계획은 단순한 수력발전 계획이 아니라 5개년 계획의 결합이라며 이는 중국의 수자원 안보와 국가안보를 보장하는 국가안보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야루짱부강 하류 6천만 킬로와트 규모 수력을 활용하는 것은 핵심 전력 계획이고 인민의 후생을 위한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해당 지역 수력 개발이 국제협력과 생태계 개발을 촉진할 수 있을 것이라면서 수력 발전소가 지어지고 나면 중국과 남아시아 간 협력이 더 원활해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매우 타이밍이 안 좋은 것입니다. SCMP는 중국이 현재 최소 11개의 수력발전소 계획을 추진 중이지만 이번 야룩장부강 수력발전소는 중국과 인도가 히말라야 국경 분쟁 지역에서 유혈 충돌을 벌인 가운데 추진돼 인도를 더욱 자극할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인도를 위해서 제대로 된 정보도 주지 않고 약속을 이행하지 않아 큰 피해를 준 상황이기도 합니다. 호주 인도 협력기구 IAIE의 라지브 란잔 차두베티 연구원은 브라마푸트라강은 대규모 홍수를 일으키기 때문에 인도와 중국은 수자원 정보를 공유하는 데 합의했다며 그러나 정보를 제때 제공해야 인명과 재산을 구할 수 있는데 중국은 제때 자료를 제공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인도는 지역 간 다자간 포럼 등 다양한 채널을 총동원해 이웃 국가들에게 중국의 수력발전소 계획에 공동으로 맞서자고 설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수력발전 소식 이야기가 들리자 관계자들은 무슨 말을 해도 인도에서 중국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며 이웃 국가들의 극심한 반발이 예상되고 중국이 수력발전소를 세우는데 애를 먹을 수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결국 중국이 티벳의 발전소를 세우기 때문에 강행할 것이 분명하다고 관측하고 있으며 하류 지방에 위치하는 수많은 인도의 국민은 이로 인해 수자원 고갈 및 홍수 피해를 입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런 최근의 중국 움직임은 하루 이틀이 아닌데 결국 이것은 중국에게 그대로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앞서 거론된 중국이 주변국에 돈을 가져가라며 강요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현재 왜 등장하냐고 하냐면, 현재 중국은 자국에서 생산된 백신을 주변국에 판매하고 세계적으로 중국 코로나 백신이 공유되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산 백신은 백신으로 취급을 못 받는 상황이 오자 중국 당국이 분통을 터뜨리는 상황이 나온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 백신을 공급하기 위해서 주변국들과 타진을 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주변국 반응이 안 좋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은 자국이 백신을 받아야 하는 리스트에서 아예 중국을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인도 당국은 위와 같이 중국이 국경에 수력 발전소도 세우려고 하는 등 도저히 믿지 못하는 국가로 분류된 결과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와 같은 저렴하면서 유통이 편한 대규모 백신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백신을 받을 수 있습니다만 국민의 신뢰는 제로, 아예 언급조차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인도네시아의 보건당국도 최근 코로나 백신 관련 발표에서 가장 먼저 화이자를 확보하고 싶다는 의견을 내면서도 화이자는 콜드체인 유통 때문에 공급이 어렵다고 이에 대해 아쉬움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화이자 측에서는 인도네시아의 이런 말을 듣고 콜드체인 장비는 화이자에서 제공해 주겠다며 맞받아쳤습니다. 그 어디에도 중국 백신 언급은 없는 상황인 것이죠. 심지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유통이 쉬운 백신을 구하는 베트남이나 동남아시아 국가 등에서도 화이자나 모더나 혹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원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중국은 이미 7월 이전에 백신 개발을 완료했으며 시진핑 주석은 백신을 전세계 공공재로 돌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주변국들은 전혀 중국 백신을 받을 생각이 없는데 상황이 이러하자 중국이 돈을 준다는 루머도 돌고 있습니다. 중국이 막대한 자금을 줄 테니까 백신을 가져가서 맞으라는 이야기가 퍼지고 있는 것인데요. 물론 이는 중국이 일부 낙후 국가들을 상대로 백신 맞을 돈이 없다면 중국이 빌려주겠다는 의견을 낸 것인데, 반면으로 보자면 중국이 그만큼 백신 공급을 하고자 하며 이번 일로 인해서 크게 자존심이 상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 국방대학 전략연구소의 다이쉬 교수가 현재의 미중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한 말 중에 중국이 미국에 이렇게 얻어맞는데 중국을 도와주는 국가가 하나도 없다는 것에 놀랐다라고 한 것과 그 맥락이 비슷한 것입니다. 중국이 코로나 백신을 개발했지만 그걸 믿고 쓰는 나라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중국은 러시아 백신을, 러시아는 중국 백신을 서로 안 쓰겠다는 점입니다. 러시아도 자신들의 스푸트니크 5 백신이 90%의 효과를 보인다고 대대적으로 발표하며 백신을 사달라고 했지만 전 세계에서는 러시아 백신을 쓸 나라는 하나도 없으며 중국과 러시아도 서로 백신을 쓸 생각이 없다는 것이죠. 그만큼 평소에 신뢰가 매우 중요한 법인데요. 중국 당국은 당장 이것을 서방 국가의 책임으로 돌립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서방 국가들이 중국의 코로나19 백신에 대해 악랄한 여론전을 펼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매체는 논평에서 서방 국가, 특히 미국의 언론들은 코로나19 백신에 관해 불공정한 캠페인을 벌이면서 중국 백신의 진척 상황을 추궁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반대로 미국과 서양 제약회사들의 진척 상황은 과장하고 있다면서 미국과 서방 기업들의 만든 백신의 개발 상황은 중국 백신과 같은 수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매체는 현재 중국이 3상 임상시험에서 5개의 백신 후보를 보유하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즉 중국 백신도 서양 백신하고 별 다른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백신은 평가 절하되어 있으며 선호도가 매우 떨어지는 것은 서양 언론 등의 책임이 크지 않냐는 것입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중국 백신이 부작용은 없을 수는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의 임상에서 중국의 백신이 큰 부작용이 없었던 것으로 발표가 되었기 때문이긴 한데요. 다만 브라질 등 일부 국가에서는 중국 백신의 치명적 부작용이 나와 임상이 멈췄다는 뉴스도 나오기는 했지만 중국 입장에서는 백신이 큰 부작용도 없는데 백신으로 취급 못 받는 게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중국의 백신을 거부하는 상황은 코로나 초기 상황으로 돌아가 봐야 하는데요. 수많은 나라에서는 중국의 방역용품을 받았지만 방호복은 불량이었고 진단키트는 정확도가 낮았습니다. 당장 위급한 코로나 초기에 방역물품으로 많은 나라들을 우롱했으니 훨씬 중요한 백신을 믿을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의 진단키트는 너도나도 구해달라고 아우성이었고 한국의 IT 방역은 모든 나라가 따라서 배우기 원했습니다. 게다가 평소에 주변국의 한 행동을 중국 스스로 처절하게 곱씹어봐야 한다는 결론에 다다릅니다. 당장 한국만 해도 중국 해변 지방에 온갖 오염물질을 쌓아뒀다가 한국 쪽으로 바람이 불면 태워서 보낸다는 말도 있고, 최근 중국은 지방에서 김치를 국제공인 ISO를 받으며 한국 정부가 굴욕을 당했다고 조롱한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 한국은 중국을 신뢰하기 어려운 것이죠. 물론 일본에서 한국은 공산화가 되어 중국 백신이 대량으로 들어올 예정이라는 근거 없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만 실제 한국인들 중에 중국 백신을 맞는 것을 희망하는 사람은 아예 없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왕이 외교부장이 건넨 사자성어 때문에 많은 이들은 놀라며 경계감을 표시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일의 대수라는 말로 많은 언론에서는 협력에 가까운 뜻으로 해석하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중국이 일본에 일의 대수라고 한 것은 당장 센카쿠를 향해 중국군을 보낼 수 있다는 정도의 사이라는 뜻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실제 왕이 부장은 일본 모테기 외무상 앞에서 센카쿠는 중국 땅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해서 일본을 뒤집어놨습니다. 물론 일의 대수라는 말은 사이가 가까운 이웃으로 해석해야지 확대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 대부분의 중론이지만 이 같은 루머와 같은 말이 생산된 것은 분명 중국이 일본의
이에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한 분기 만에 1위에서 2위로 주저앉았다. 1일 시장조사기관 카운터포인트 리서치 자료를 보면 3분기 화웨이의 스마트폰 출하량은 1년 전에 비해 24% 줄어들면서 시장 점유율도 2분기 20%에서 14%로 하락했다. 반면 삼성전자는 3분기에 7,980만 대를 출하하며 시장 점유율 22%로 2분기 때 화웨이에 내줬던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정상을 1분기 만에 탈환했다. 세계 스마트폰 시장은 3분기에 전분기보다 평균 32% 성장했는데 삼성전자는 47% 성장했다. 화웨이의 3분기 시장 점유율은 여전히 2위이지만 전망은 어둡다. 화웨이는 중국 시장에서 수년 새 애국 소비에 힘입어 급성장했으나 올해 들어선 중국 내수 시장에서도 판매량이 줄고 있어서다. 시장조사기관 캐널리스 자료를 보면 3분기 중국 시장 스마트폰 출하량은 전년 동기 대비 18% 줄었다.
중국 시장에서 스마트폰 출하량이 전년보다 감소한 것은 2014년 이후 6년 만에 처음이다. 지난 9월 15일 미국의 화웨이 제재 강화로 핵심 부품 조달에 타격을 받은 화웨이는 생산 차질을 빚고 있는 터라 재고 물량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나아가 스마트폰에서 구글의 최신 운영체제와 앱을 실행할 수 없다는 점도 시장의 외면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 매체는 10월 31일 시장 전문가를 인용해 화웨이가 의도적으로 제품 공급을 늦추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 화웨이가 시장에서 오래 버틸 수 있으면 시장과 공급 체인에 신뢰를 줄 수 있다고 보도했다. 화웨이는 의도적으로 출하량을 늦추고 있다는 보도를 부인했지만 화웨이의 궈핑 부회장은 지난 9월 생존이 목표라고 말한 바 있다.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샤오미와 리얼미가 화웨이의 빈자리를 메우고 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3분기 샤오미는 전분기보다 75% 성장하며 세계 시장 점유율이 13%에 이르렀다. 2018년 설립된 리얼미도 같은 기간 132%라는 경이적 성장률을 보이며 단숨에 세계 7위 업체의 이름을 올렸다. 사람 눈만큼 초점을 빨리 맞추는 액체렌즈가 탑재된 스마트폰이 나올까? 중국의 화웨이가 내년에 출시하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P50 시리즈의 액체렌즈 탑재를 목표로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기즈모 차이나 등 중국 IT 매체는 최근 소식통을 인용해 화웨이가 액체렌즈 시험의 최종 단계에 들어갔다고 30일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화웨이의 액체렌즈는 소니의 이미지 센서와 함께 망원 카메라에 적용될 전망이다. 또 화웨이가 만든 액체렌즈는 내년부터 대량 생산되어 중국의 다양한 기업들이 관련 제품 출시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도 덧붙였다. 액체렌즈 기술은 말 그대로 렌즈 속에 들어있는 액체를 사용해 초점을 맞추는 것이 특징이다. 광학 렌즈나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초점을 바꾸는 기존 카메라와 달리 인간의 눈처럼 밀리초 단위의 빠른 초점 변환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 이 기술은 현재 산업용 카메라에서 일부 사용되고 있지만 스마트폰에는 적용된 적이 없다. 2018년 11월 액체렌즈 기술을 스마트폰에 적용하는 내용의 특허를 출원한 화웨이는 액체의 동작과 렌즈의 안정성 등을 높이는 작업을 꾸준히 해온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업계에서는 중국 내 소식 외에 실체가 없다는 목소리가 우세하다. 스마트폰 업계 관계자는 중국 업체들이 내놓는 새로운 기술은 실제 제품으로 이어지기보다는 루머에 그친 경우가 많다면서 액체렌즈 기술의 안정성이 얼마나 될지 실제 채택의 이점이 큰지에 대해서는 확신하기 어렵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미국 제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웨이가 P50 시리즈의 일부 기술 과시용 기능을 넣을 순 있을 것 같다고 덧붙였다. 실제로 화웨이는 미국의 제재로 극심한 판매 부진을 겪고 있다. 시장 조사업체 캐널리스에 따르면 3분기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화웨이는 5,090만 대를 판매했다.
삼성전자에 이어 2위 자리를 차지하긴 했지만 지난해 3분기와 비교하면 1,510만 대나 감소한 수치다. 지난달 출시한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메이트 40의 경우 화웨이 자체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들어간 마지막 제품이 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다. 화웨이는 AP 칩을 대만의 파운드리 TSMC에 주문해 생산해왔는데 미국이 이를 막아 수급이 어려워졌기 때문이다. 지난 8월 리처드 유 화웨이 소비자 부문 CEO는 차이나 인포백 서밋에서 메이트 40이 고급 사양의 기린 칩을 장착하는 마지막 스마트폰이 될 것이라고 인정하기도 했다. 그러나 최근에는 화웨이가 내년 3월 선보일 P50에도 기린 9000을 탑재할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 나왔다. 미국 제재에 대한 비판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 화웨이가 부품 수급의 어려움을 과장했을 수 있다는 것이다. IT 매체 GSM아레나는 화웨이는 TSMC와의 거래가 차단되기 전에 수백만 개의 기린 9000 칩셋을 미리 생산해 비축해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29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영국 내 이동통신 기업들은 내년 9월 이후 화웨이의 5G 장비를 설치할 수 없다. 앞서 영국 정부는 화웨이의 5G 장비에 보안 유출 위협이 있다는 미국 정부 측의 권고를 받아들였으며 캐나다 등 다른 미국의 우방국들도 이에 동참하고 있다. 영국 정부의 이 같은 방침에 따라 현재 독자적인 네트워크 보안 기준을 갖고 있는 통신업체들은 앞으로 정부 지침에 따라 고위험업체로 인한 위험을 관리해야 할 법적 의무가 부과된다. 이를 어기면 매출액의 10% 또는 하루 10만 파운드의 벌금을 내야 한다. 올리버 다우든 영국 디지털, 문화, 미디어, 체육부 장관은 이 법안을 통해 영국은 가장 엄격한 통신 안보 체제를 갖추게 되고 네트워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행동을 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편 영국 정부는 지난 7월에 열린 국가안보회의에서 올해 말부터 영국의 통신업체는 화웨이의 통신 장비를 구매할 수 없고 기존 네트워크에 있는 화웨이 장비를 2027년까지 모두 제거해야 한다고 밝힌 바 있다.